수싸움이 중요한데 상대가 수를 너무 보이는 수를 많이 둔다 해야 되나? 자, 보이죠? 방금도 두 번, 세 번 쓰는 거 다 보이니까 저러면 이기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한 1시간 반 맞았다고 해서 화풀이 하는 거 아닙니다. 요 상대한테 화풀이 하는 거 아니에요. 넌 죽었다. 자, 흐름이란 게 있으니까요. 조금 바꿀게요, 흐름. 화풀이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아무도 D등급이나 패라고 하지 않았는데요.
자, 후원 감사합니다. 정말. 피앙님 후원 감사합니다. 자, 어때요? 이게 이 등급과 씨 등급의 차이라고나 해야 되나? 참 쉽죠? 자, 구마모님 후원 감사합니다. 익명의 후원자님 후원 감사드리고요. 화풀이 하는 거 아닙니다, 상대한테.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더블유에이치디엠에스알에이치케이디 화이팅. 고래밤님 슈퍼챗 삼천 원 감사합니다.
그 말로 화이팅 한다고 이게 이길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동생이 이 사람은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 거냐고 묻더라고요. 음 형편없는 건 맞다고 말해줬어요.
자, 고래, 자, 고래밤님, 자, 후원 감사합니다. 말을 하지 마세요, 그냥. 압박 좋네요, 상대. 아유, 재밌네. 재밌다. 재밌어. 압박 좋네. 이 등급 치고는 압박 좋네요. 자, 저거는 제가 다 캐치하죠? 자, 깔끔하게 캐치하는 법요. 가드. 움직이 조금 가볍네요. 움직임이. 너무 보인다. 너무 보여. 수싸움이 중요한데 상대가 수를 너무 보이는 수를 많이 둔다 해야 되나?
자, 보이죠? 방금도 두 번, 세 번 쓰는 거 다 보이니까 저러면 이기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저러면 오선이잖아. 오선. 오선이잖아. 아, 깔짝깔짝. 오케이. 좋다. 깔짝깔짝 느낌요. 제일 좋아하는데요. 베니마루 참 쉽습니다. 테리로도 잡기 쉽고요. 베니마루는 타쿠마로도 제일 잡기 쉬운 게 베니마루요. 오케이.
끝판왕님
방사신경은 좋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살죠. 이거는 에너지 그렇게 많이 안 딸잖아. 너무 달려드네요, 상대. 너무 달려든다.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진짜 지는 거예요.
게임 끝났나요, 지금? 게임 끝났어요. 자, 역전의 실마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 전판의 큐 패턴 파악 끝났죠? 자, 봅시다. 역가도 오겠죠? 자, 이거 안 당하는데 나는 미안하네. 저한테 역가드를 쓴다? 이 등급이? 아이고, 재밌네요.
자, 두상지리진 한 대 맞으면 끝나잖아요. <laughs> 헛점프 나한테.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진짜 지겠네 어휴.
오선이잖아요. 오선. 오선이요, 오선. 이제 두 판이요. 재밌네. 상대한테 화풀이 하는 거 그런 거 아닙니다, 지금.
I love you.
아이, 짤짤이. 아이, 짤짤이 아빠? 아이, 아, 움직임, 아야. 제가 점프 뛸지, 구를지, 뒤로 돌아갈지, 이거를 조금 아는 것처럼 행동하는 그런 느낌이죠. 자, 패턴 바꿀게요, 저도. 패턴은 쉽게 바꿀 수 있어요. 패턴 뭐 많으니까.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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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맞기 바쁜데 패턴을 언제 보여주냐고요? 고민 좀 해볼게요. 그렇게 얘기하면 보여주기 싫어요, 저는. 막상 보여주고 싶다가도 저런 얘기 들으면 확 보여주기 싫습니다. 한번 보여줄까?
패턴을 바꾼다 이꼬르 맞는 패턴을 바.
짧지.
KO! Winner! Round two! Ready, go!
자, 살짝 살짝. 하하. 자, 여유가 느껴져요? 제가 플레이하면서 제 여유가 느껴지냐고요? 느껴져야 됩니다.
KO! Perfect! Winner!
자, 왔다. 왔어. 여기다. 진작에 조금 이런 플레이가 나왔어야지. 흐름 자체가요. 중간 끝. 아우, 지는 줄 알았잖아. 지는 줄 알았죠? 걱정 마세요.
어디가
아유, 지는 줄 알았죠? 아유, 지는 줄 알았다. 아유, 지는 줄 알았다. 아유, 지는 줄 알았다. 어. 와우, 지는 줄. 아, 아, 난 기회 없는데, 나는 왜? 기회 안 주나?
반대로 돌아. 아, 야, 굴러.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이게 최선인가봐.
아유, 됐다. 아, 이기는 줄 알고 놀랬다고요? 오 대 사 나와요. 오 대 사. 고로 스탯 네 번 나와요. 이렇게 오 대 사 역전하는 느낌도 나쁘진 않다. 좀 새로운 모습을 좀 보여드리는 그런 재미라고나 해야 되나? 조금 수비적으로 할게요. 상대가 너무 공격적이니까 패턴이 조금 안 먹힌다 이런 느낌? 약간은 수비적으로 하면서 해줘야지 너무 공격적이면 안 돼요. 읽히거든요. 자, 약간 수비적으로 빠져주는 느낌. 자, 어때요? 아, 시원하게 역전하자고요. 예, 제가 할 소리입니다. 수비적으로 하면 돼요. 수비적으로. 너무 공격적으로 하니까 자, 수비적인 모습. 자, 저런 거 읽히고요. 읽히죠? 읽혀요. 읽혀요. 저거는 한 번 또 잡을 듯. 안 잡네요. 됐다. 예측 실패.
자, 베니마루 정도는 깨고 큐랑 일 대일 느낌 그런 구도 좋다. 그냥 잡는다면 뒤로 빠져주고요. 다시 한번. 사 대일, 사 대이, 사 대삼, 다섯 판 남았네요. 다섯 판. 아쿠마로 왜 이제까지 보여주지 못했냐? 지금 판을 위해서입니다. 지금 판을. 자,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에너지 나쁘지 않아요. 자, 상대방 달려드네요. 뭐야 이거. 수란타. 아직까지는 초보라고 해야 되겠다. 아직까지는 너무 뭐라 그래야 되지? 오케이, 미쳐. 질? 또 캐릭터 바꿔가지고 뭐 질질 끌어가지고 또 뭐, 어? 지고 뭐 장난치다 졌다 뭐 이런 얘기 하기만 해라. 할 줄 아는 캐릭터 뭐하니 지금. 아,
라피짠 소코위무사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초보한테 사판이나 진 게 더 쪽팔릴 것 같은데요.
집중 좀 할게요. 집중 좀. 집중이 안 된다 지금 갑자기.
자, 라피님, 라파님 후원 감사합니다.
Three.
좀 자존심 좀 상하긴 합니다. 예, 봐주는 거 상대 좀 티 나네요. 자, 자존심 좀 상하네. 자존심 좀 상한다. 야, 이 등급 상대로 이런 굴욕인가? 굴욕인데. 가라! 됐다.
Winner! Round five! Ready, go!
아, 언랭 끝내라고요. 알겠습니다. 고루로 삼 스타하고 끝낼게요. 됐죠? 이런 애들은 숨을 못 쉬게 해줘야 돼. 숨을 못 쉬게 할게요. 숨을 쉬게 해주면 안 돼요. 숨을 못 쉬게 해놔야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한다니까. 게임을 잘못 배웠어요.
안 썼다. 하지만 하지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끝판왕님님이 이길 수 있어요. 우린 모두 믿습니다. 발라줘요, 이겨줘요. 제발 화이팅.
이제 조금 보이네요. 자, 아하, 보인다. 살죠? 괜찮아요. 보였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거 아야. <laughs> 아, 막 이거 알잖아. 사사에서
어, 지겨워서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그냥 빨리 끝냈다고요. 그게 지금 <laughs> 할 말입니까? 예? 제가 이 앞전에 얘기했을 텐데요. 요 앞전 방송 때 이 등급한테는 안 이기겠다 이런 얘기를 했던 거 기억나세요? 이 등급한테는 웬만하면 이기진 않겠다. 기억나시죠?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누굽니까? 형, 그 정도면 병이라고요?
바로 해놨게요.